며칠 후 태풍그룹 본사 숨겨진 정체로 잠입한 두 사람. 과연 그들의 계획은 성공할까?
대표님, 득풍그룹에서 이력서가 도착했습니다.
무슨 이력서를 내가 직접? 즉시 합격 처리해. 그리고 내 가명 신분증도 준비해둬. 마침 지사 시찰할 일이 생겼거든.
한편 태풍그룹 사무실에는 새로운 사원 두 명이 나타났다.
고유진 씨, 눈이 완전히 나으셨네요. 여기서 함께 일하게 되다니.
미래그룹 회장 딸이 태풍그룹에 취업했다고?
오늘 회장님이 시찰 오신다면서? 그것도 아직 미혼이시라던데.
너희 같은 못난이들이 회장님을 꿈꿔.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김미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유진입니다.
어, 이분 고스토리 그룹 고 대표 아니야. 고스토리 그룹 완전히 망했잖아. 이제 대표도 아니네.
난 태풍그룹 회장님 때문에 여기 온 거야. 내가 왜 태풍그룹에 왔는지 다 알고 있어. 내가 회장님이랑 사귀게 되면 제일 먼저 너부터 잘라버릴 거야.
얼굴 피부가 그렇게 두꺼우면 좋겠어.
그때 사무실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한다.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이태윤입니다.
버스도 안 타? 분명 회장님이야.
신분 노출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어요. 이 기획서나 제대로 해. 안 그러면 회장님께 말해서 둘 다 해고시킬 거야.
퇴근 후 예상치 못한 위험이 찾아온다.
저게 뭐야? 납치범이야. 앞으로 내가 지켜줄게. 나 뛰는 거 진짜 빨라. 이거 봐요. 제가 늘 쓰는 건데 향이 정말 좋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라스 장미 향이네.
일 년에 한 달만 피는 정말 귀한 장미거든요.
이제 더 이상 숨길 필요 없겠군.
다음 날 아침 박소희의 갑질이 절정에 달한다.
이런 쓰레기 같은 기획서를 회장님께 보여드려도 되나요? 이태윤 씨가 바로 회장님이시잖아요. 회장님, 뭘 망설이세요?
그 사람이 절 해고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바로 진짜니까.
과연 고 대표의 충격적 정체는 무엇일까? 다음 편에서 모든 것이 밝혀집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